정대만술.
누군가 줬죠?
네, 정대만술인데 알아봤더니 정대만 일본 이름 자체가 그 작가가 좋아하는 술 이름이라고. 그래서 실
라고 나무 위키에.
어떻게 아세요, 피디님?
그러게요.
정대만술.
야, 멋진데요? 이런 거 어디서 나요?
누가 주셨어요?
독지가가.
독지가
예.
예, 어느 키다리 아저씨가 수염 안 났을 수도 있고요.
어떤 수염난 독지가가
겨드랑이가 깨끗한 어떤 키다리 아저씨가, 겨드랑이 아저씨가.
누구야?
아
겨저씨.
요리도 잘하고
겨저씨.
모르지, 난 모르, 모르는데.
되게 좀 그 독지가 깐족거리지 않냐?
어?
갑자기 겨밍아웃 됐네.
아니, 누군지 모르잖아요.
겨드랑이 확인해봐야겠다.
충격적이네요. 뭐 이렇게 흉인가요?
<laughs>
왜, 왜?
아니요, 누군지 모르지만
아니, 아니, 이게 아니야.
아, 왜?
자랑해줘.
겨호민. <laughs>
겨펄, 겨펄, 겨펄.
겨호민.
<laughs>
아, 근데 저는 특정이 안 될 줄 알았는데 특정이 여기는 없어요. 여기는 안 계시고.